안녕하세요, 빡때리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NF 소나타 트랜스폼입니다. 이 거치식 내비인데 내비를 매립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시작합니다.
네.
여기 보시는 카 오디오를 하단으로 이동할 거고, 여기 이제 오디오 자리에다가 내비게이션을 매립할 겁니다. 자, 그러기 위해서 일단은 카바 몰딩 쪽 다 빼보겠습니다. 여기 기어봉 그냥 한번 살짝 들어올리시면 돼요. 살짝. 옛날 차니까 막 들어올릴게요. 카바 살짝 손으로 한번 뜯어내고, 여기 뜯어내고, 여기 몰딩들 헤라로 살짝 벌린 상태에서 그냥 당겨 볼게요. 당기면 웬만하면 다 빠집니다. 이런 거는. 힘을 좀 뺐습니다. 뺐고, 자, 시거잭 잭 뺄게요. 여기 빼서 일단은 하단 몰딩을 좀 제거했고, 여기 박스를 제거하겠습니다. 박스 그냥 볼트 1개, 2개, 3개, 4개, 그리고 밑에 하나 더 있습니다. 중간에 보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요거 총 5개를 빼야 됩니다. 자, 볼트. 자, 일단 볼트 뺐습니다. 자, 뭐고 이거 뭐야? 이 커버 하나 더 있네. 몰딩 빼내고, 박스 수납함 이거 빼냈습니다. 이거 치워놓고, 자, 오디오 쪽 몰딩 벗겨내 보겠습니다. 자, 하나 살짝 놓고 한 번만 싹 제끼면 웬만하면 다 빠집니다. 자, 한번 헤라로 제껴놓고 살짝 당기시면은 조금 쉽게 나올 겁니다. 그래가지고 뽑아내시고, 위에 여기 타이머 빼시고, 에어컨 쪽이죠. 에어컨 전원하고 여기까지 탈거를 했습니다.
자, 그리고 오디오 지금 볼트 하나, 둘, 셋, 네 개, 네 개 박혀 있습니다. 이거 빼면은 그냥 나올 것 같네요. 볼트 4개 풀고, 더운데 이거 코로나고 이런데 뭐 휴가들은 가시는지 모르겠네요, 진짜. 저희는 요 시골에, 조용한 시골에 와가지고 작업하면서 와이프하고 지금 영상 하나 찍고 있습니다. 자, 볼트 4개. 뭐 전동 드릴 있으면 좋을 건데 드릴이 없네요. 자, 드라이버로 그냥 막 돌려서 풀면 됩니다. 자, 풀고, 자, 빼내 보겠습니다. 빼면은 빼서 또 저는 오디오 잭 다 빼시면 됩니다. 빼고, 빼고, 저기 3개나 있네요. 3개 있고, 여기는 안테나 같습니다. 안테나 빼고 카 오디오까지 다 분리했습니다. 순정 카 오디오 지금 잡고 있는 브라켓 하단으로 내리면 이거 못 씁니다. 자, 일단 풀겠습니다. 좌측 볼트 2개만 딱 풀면은 브라켓 빠집니다. 브라켓 뺐고, 예, 내비게이션 마감재를 사시면은 순정 카 오디오를 하단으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. 이동하기 위해서 여기 브라켓이 같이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. 브라켓 2개가 되어 있으면 요 위치로 볼트 2개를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. 우측, 좌측. 딱 보면은, 자, 꼽아 볼게요. 브라켓이 요 사이에 딱 들어가게끔 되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 홈이 요 사이에 딱 들어가야 돼요. 우측, 좌측도 마찬가지고요. 그렇게 하면 위치가 거의 맞아 떨어집니다.
자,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 부분은 제가 니퍼로, 여기 원래 살이 붙어 있었거든요. 니퍼로 좀 잘라냈어요. 들어갈 때 조금 간섭이 받더라고요. 한번 넣어 보시고 문제가 있으면 이쪽에 살짝 니퍼로 뜯어내시면 됩니다. 간섭 안 받게 뜯어내시고, 브라켓 이 부분 조금 펜치로 잘라줘야 됩니다. 마감재에 간섭 받아가지고 마감재 조립이 안 됩니다. 조금 이 밖으로 안 나올 수 있게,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이 부분 조금 펜치로 잘라줘야 됩니다. 좌측도 마찬가지고요. 좌측도 좀 잘랐습니다. 이렇게 해서 꼽고 꼽고 마감재를 닫으시면은 거의 얼추 비슷한 위치에 딱 맞아 떨어집니다. 볼트로 다 고정을 하고 나면은 거의 딱 이 사이에 맞게 떨어집니다. 자, 이렇게 고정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오디오 선은 원래 위쪽으로 있는 거 밑으로 내려가지고 밑으로 내리시고, 이게 라디오 선인데 라디오 선은 그 연장 케이블 하나 더 사셔야 돼요. 더 사셔가지고 짧아가지고 꼽아지지가 않습니다. 이 상태로 해가지고 연장 케이블을 연결을 해가지고 이제 라디오를 연결을 해야 됩니다. 저는 내비게이션 전원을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. 전원은 일단 오디오 선에서 딸 거고요. 차량이 이제 LPG 차량이라서 저는 재부팅 방지기를 하나 같이 설치를 하겠습니다. 재부팅 방지기를 전원전에 꽂고, 배선은 미리 연결을 해놨습니다. 카 오디오에서 상시, ACC, 마이너스를 찾아서 그 선을 물려놨고요. 여기 보시면은 자세히 설명이 다 되어 있습니다. 저희 카 오디오 보니까 회색 빛깔 잭이 있는데, 여기서 보면은 무슨 ACC, 상시, 마이너스 다 표시가 되어 있고, 제가 테스트기로 한번 찍어 봤습니다. 이 회색 선이 상시선인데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예, 상시 잡히고, 그리고 이 선이 설명서에 나와 있는 색깔은 틀린데, 선 색깔은 틀린데 위치가 이 위치입니다. 이 위치가 이제 ACC라고 하는데, 자, 그냥 안 잡히고, 자, ACC 돌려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ACC 돌려가지고,
안전운전하세요. 안전띠는 생명 벨트입니다.
예, ACC 맞습니다. 그리고 이 검은 선은 보통 마이너스니까 이 선이 마이너스고, 회색 상시 마이너스 ACC 이 선 세 개를 재부팅 방지기 선에다가 연결을 했습니다. 피복 벗겨 가지고 선만 물려줘 가지고 전기 테이프만 감아주면 돼요. 그렇게 내비게이션 전원선은 작업을 해놨습니다. 요 작업을 먼저 해놓고 이제 카오디오 잭을 연결하고 부착을 하면 됩니다. 오디오 쪽은 일단 조립을 하겠습니다. 자, 안테나선, 라디오 안테나 조립하고 꽂으면 됩니다. 꽂고, 그리고 요 잭이 3개가 있는데 순서대로 딱 꽂으시면 됩니다. 빼기 전에 일단 순서를 한번 보시고 빼십시오. 황색. 자, 작업을 해놓고, 자, 볼트, 저는 볼트 한 3개만 딱 꽂겠습니다. 3개 정도만 꼽아도 전혀 움직이지 않습니다. 밑에 부분은 마감재까지 마무리 해놨습니다. 카오디오 마감재 보시면은 이 중앙으로 우리 SD 카드를 이제 고정시킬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자, 또 보시면은 여기 뭐 플라스틱 커버도 다 같이 동봉되어 있습니다. 요걸 먼저 밑으로 집어넣고, 이렇게 생긴 게 들어있어요. 집어넣고 이렇게 생긴 게 들어가 있는데, 요 사이로 요 연장 필름 연장 케이블을 통과시켜 가지고 통과시키세요. 통과시키면은 다 걸립니다. 이 상태로 고정을 시켜주는 거예요. 집어넣고 볼트 체결입니다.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겁니다.
여기서 SD카드를 집어넣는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먼저 작업을 해놓고 내비게이션을 마감을 해야 됩니다. 이 상태로 필름 케이블을, 그리고 이 마감재는 이 하얀 게 안 붙어 있습니다. 기존 그 탈거한 그 몰딩에서 이거를 그냥 제끼시면 빼집니다. 하얀 게 기존 거를 빼가지고 여기 새 그 마감재에다가 그냥 갖다 끼우시면 됩니다. 이 하얀 거 이거. 그 상태로 순정 카오디오 쪽은 마감재를 마무리했습니다. 내비게이션 쪽만 정리를 하겠습니다. 예, 내비게이션 마감재입니다. 저는 일단 7인치 내비게이션을 샀고요. 앞에 고무 카바가 있습니다. 카바를 여기에 뭐 뻘대라고 해야 되나? 다 나와 있어가지고 맞춰 집어넣으면 됩니다. 딱 위치가 맞게 들어가야 됩니다. 들어가고 대략적으로 위치를 잡고 고정된 고무 밴드로 일단 안 움직이게끔 위치를 잡아놓고 이제 볼팅을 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대략적으로 저 볼트 고정을 해놓으면은, 나사 고정을 해놓으면은 그 해놓은 상태에서 내비게이션 위치를 조금씩 조정을 해야 돼요. 왔다 갔다 하면서. 자, 이 나사 두 개하고 고무 밴드는, 고정 밴드는 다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. 마감재 사시면은 좀 마감재를 해놓고 원래 좀 더 긴 데서는 미리 다 잘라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보시면서 위치를 조금씩 맞추시는 거예요. 조금씩 움직이면은 움직이거든요. 이렇게 대략적인 위치를 맞춰놓고 마감재까지 맞춰놨습니다. 이 상태로 여기 고정을 하는 겁니다. 여기에 모양대로 다 집어넣고, 집어 열 때 보시면은 이 에어컨 홀이라 해야 되나? 고정해주는 여기 클립이 있습니다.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게 이쪽은 상관없는데 중앙 부분, 양쪽 중앙 부분은 이 밖으로 나와 있는 데는 좀 니퍼로 잘라줘야 돼요. 이 두 군데는 간섭이 돼서 좀 잘라줬습니다. 보이시나요? 요거 요런 것처럼 밖으로 나오면 안 돼요. 요 라인까지, 라인 벗어나는 거는 좀 잘라줘야 돼요. 니퍼로. 그래야지 요게 들어갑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다른 고정이 없습니다. 그냥 이 상태에서 일단 포켓 타입으로 그냥 집어 있는 겁니다. 이렇게 나오게 집어 놓고, 이 상태에서 또 내비게이션이 안 움직이게 고정을 해줘야 되는데, 저는 케이블 타이로 작업을 할 건데, 일단은 다른 공조 시스템 고정장치 이쪽으로 그 케이블 타이를 통과시켜 가지고 일단 케이블 타이를 한 개, 두 개, 여기 세 개, 네 개를 잡아놓고 케이블 타이로 이제 X자로 고정을 할 겁니다. 이 상태로 해놓고, 그리고 케이블 타이가 좀 큰 것도 좀 있으셔야 돼요. 이런 거, 이게 뭐, 이 사이즈를 두 개 정도 연결해 가지고 통과시키고 X자로 고정을 해줘야지 쳤을 때 딱히 밀리지가 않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내비게이션 위치는 조금 조정을 하겠습니다. 고정을 해놓고 여기서 이제 내비게이션은 이제 앞에서 보시면서 조금씩 위치를 잡아주시면 돼요. 밑으로 좀 내려가야 되니까.
내 얼굴.
됐나? 고정해 놓으신 상태로 내비게이션을 조금씩 움직여 가면서 위치를 맞추시면 됩니다. 저는 이 정도가 딱 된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작업 끝났습니다. 이래 가지고 잭만 연결해주고 전원선 연결해주고 닫으면 끝입니다. 이제 작업 거의 마무리 돼 갑니다.
자, 이건 USB인데 딱히 안 쓸 것 같은데 일단 뭐 꼽아놨으면 꼽아놨겠습니다. USB. 그리고 자, 후방 카메라, 뒤쪽으로 후방 카메라. 자, 후방 카메라. 그리고 마지막으로 SDD. 이런 거 그냥 뭐 꽂으시면 되는 거니까. 자, 일단 꽂을 건 다 꽂을 거예요. 자, 내비게이션 위치 조금 틀어질 수도 있으니까 쭉 다시 손 좀 보고, 요 상태에서 이제 기존에 뗐던 우리 공조 시스템 잭 꽂고, 뭐 잭이 뭐 위치가 정해져 있습니다. 꽂고, 그 다음에 위에 시계도 꽂고, 이러면 작업이 끝났습니다. 이 상태로 삐지 나온 선만 좀 안으로 이어주고, 아, 카오디를 먼저 꼽으면 안 되네. 아, 죄송합니다. 카오디를 먼저 꼽으면 안 되네. 이건 다시 잠깐 빼겠습니다. 내비게이션 쪽이 마감이 먼저 돼야 되네요. 자, 이 상태로 위치 맞춰서 밀면 돼요. 자, 고정했고, 그리고 자, 고정이 다 됐고, SD카드 꽂고, 자, 꽂습니다. 한번 켜보겠습니다.
안전운전하세요.
ACCC, 내비게이션 전원 들어갑니다.
후불 카드입니다.
자, 이걸로 작업 마무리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